네르시온 사막꽃 삼 다시 이. 겐담이 오는 대로 떠날 채비를 하려고 옆방으로 간 순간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 좀 전에 자신이 있던 방에서 도망갔다며 찾아오라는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스카는 나뭇가지를 붙잡고 위로 올라가 지붕을 뛰어넘어 건너편 건물로 넘어가 달려가고 또 다른 건물로 뛰어오르니 쫓아가던 이들도 감탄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붙잡히게 됩니다. 이스카에게 이 정도의 여섯 명 정도 되는 오합지졸은 순식간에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제국에 있었을 때 이스카는 사람들을 죽이는 것에 대해 일말의 쾌감마저 느낄 정도로 잔인한 암살자로 황제가 명하는 대로 움직이고 그가 죽이라 한 이들은 모두 죽이는 황제의 개라 불릴 정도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살쾡이입니다. 추천 두 번째, 네르시온님의 사막꽃은 시대물이며 사막의 주인과 기사와의 두 달간 스토리입니다. 겐담, 이스카, 전사 넷은 마고트 부족에 도착하고 족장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 보니 노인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마고토 부족이 살고 있는 땅은 온통 검은 다이아, 석탄으로 되어 있었으며 절벽 아래에 있는 땅 끝으로 전사들을 보냈지만 살아온 이들은 없었습니다. 검은 다이아는 사용 여부에 따라 엄청난 부와 명예를 아니면 파멸과 죽음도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엘크 제국 벨제크 황제는 사막을 몰살하고 난 후 대륙 통일을 꿈꾸고 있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겐담은 사막을 지키고 계속 살아갈 것입니다. 마고트 부족들의 약을 구하기 위해 근처 부족에게 약초를 구하러 갔다가 이스카는 등과 어깨를 치료받았습니다. 숙소를 정하고 다음날 동이 트면 궁으로 돌아갈 예정이었습니다. 구석자리에서 식사하던 중 겐담이 대륙인을 보게 되고 밖으로 나가 알아보고 오겠다고 혼자서 궤도의 옷을 꺼내더니 갈아입고 나가버립니다. 겐담이 오는 대로 떠날 채비를 하려고 옆 방으로 간 순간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 좀 전에 자신이 있던 방에서 도망갔다며 찾아오라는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스카는 나뭇가지를 붙잡고 위로 올라가 지붕을 뛰어넘어 건너편 건물로 넘어가 달려가고 또 다른 건물로 뛰어오르니 쫓아가던 이들도 감탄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붙잡히게 됩니다. 커다란 상자 속에 갇혀 어딘가 이동 중에 대화하는 것을 듣고 오합지졸 메사추 왕국 사람들이란 것을 알았습니다. 이스카에게 이 정도의 여섯 명 정도 되는 오합지졸은 순식간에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제국에 있었을 때 이스카는 사람들이 죽이는 것에 대해 일말의 쾌감마저 느낄 정도로 잔인한 암살자로 황제가 명하는 대로 움직이고 그가 죽이라 한 이들은 모두 죽이는 황제의 개라 불릴 정도였습니다.
주변을 둘러봐도 보이는 건 시신뿐이었습니다. 겐담의 단검이 자신을 향해 날아오는데도 이스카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단검은 이스카를 지나쳐 그의 발치에 있는 전갈에 꽂혔습니다. 자신은 변하고 있었기에, 겐담이라는 사람에게 마음이 끌리고 있었기에 지금이라면 이곳을 떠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스카는 제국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겐담 또한 이스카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심심풀이었지. 황제가 노리는 게 뭔지 눈에 빤히 보이니까 그나마 재미있을 것 같고 마음에 드는 걸 골랐을 뿐인데 그저 그뿐이었는데 이스카를 이곳에 계속 두면 제국과 사막이 손을 잡고 있는 것으로 여겨질 수 있기 때문에 이스카는 제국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첫째 부인 알라나는 검은강의 위치를 알려주는 지도가 들어있는 작은 통을 내밀었습니다. 겐담 또한 가지고 가라고 합니다. 이스카가 사막에 올 때 입고 왔던 그 기사 복장 그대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사막궁에서 출발한 지 다섯째 날이 될 즈음 사막과 제국의 사이에 끼인 경계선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호위하던 사막 전사는 돌아갔고 이스카는 제국에서 마중 나온 기사들과 합류해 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황실 뒤편에 로야테 숲으로 들어서자 앞장서 달리던 이스카가 속도를 늦추었고 뒤를 따르던 이들도 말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장을 하고 나타난 그들 다음으로 얼굴을 내민 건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준수한 청년 황제였습니다. 짧은 금발에 녹의 눈동자를 지닌 청년 황제와 이스카는 궁으로 들어가 동생 가류를 만났습니다. 이스카의 남동생 가류는 어렸을 때 겁간을 당할 뻔한 충격으로 말이 나오지 않아 실어증에 걸려 말을 잃었으나 황제가 가류를 강제로 안게 되면서 그 충격에 가류는 다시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황제는 이스카가 너무나 아끼는 동생을 강제로 안은 것을 알리고 싶지 않았으며 가류도 황제가 자신을 이용해 이스카를 협박할까봐 황제와의 안 좋았던 일들을 얘기하지 않기로 서로 합의하였습니다. 이스카와 가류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스카는 욕조 옆에 내려놓은 옷에서 작은 금속의 통 안에 있는 지도를 끄집어냈습니다. 겐담이 있는 도성의 가운데가 검은 칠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지도를 물 위에 띄워 순식간에 지도 위에 그려져 있던 그림이 지워졌습니다. 검은강, 석유는 겐담뿐만이 아니라 사막 전체를 위험에 빠지게 만들 수 있는 정보를 자신에게 주다니 겐담의 생각을 알 수 없었습니다. 책을 좋아하던 가류는 기사가 되고 싶다며 이스카에게 도와달라고 합니다. 무조건 노력하고 매달리는 모습이 역시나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던 중 어렸을 때 기사학교 친구 데이브를 만나 동생에 대한 얘기를 전해 듣게 됩니다. 감옥에 갔던 곳과 가류에게 시비를 걸었던 견습 기사들이 있었는데 가류에게 몽땅 뒤집어 씌우려고 했다가 된통 당하게 되었다는 것과 황실 내에서 이스카와 황제에 대해 제멋대로 지껄여 대던 이들이 조용해진 이유를 전해들었습니다. 메사추에서 사신단이 찾아와 이스카경이 사막의 도성이 아닌 밖에서 본 자가 있으므로 제국과 사막 사이에 어떠한 거래가 있는 것인지 따져왔습니다. 엘크 제국의 황제가 된 벨제크는 오만한 데다 차가운 인물이었습니다. 사막에 들어가 불법으로 검은 보석, 석탄을 입수해 그걸로 폭약이나 만들면서 이스카가 사막에 있었다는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물고 늘어지려 한다면 메사추의 책임을 묻겠다며 강하게 나오자 사신단은 뒤돌아 두고 보자며 수군거리며 물러났습니다. 이스카는 검은강, 석유에 대해선 알아내지 못했다고 황제에게 보고했습니다. 말 부족과 전투할 때 사막 전사들의 움직임과 검은 다이아, 석탄에 대해서만 적어서 보고했을 뿐이었습니다. 집에서 가류와 대화할 때마다 이상함을 느껴 혹시 가류를 보살피는 동안 이상한 일은 없었는지 물어보았더니 미묘하긴 하나 황제의 표정이 달라지는 것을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황제가 뭔가 숨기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스카는 어느 순간부터 감정을 드러내는 걸 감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다음 편, 겐담이 엘크 제국으로 넘어왔어요. 그것도 아무도 모르게. 이상 살쾡이었습니다.